이 회사가 천연가스 발전소를 두 군데를 인수하겠다라는 뉴스를 발표를 했고, 이것 때문에 이십오 퍼센트가 급등을 했고, 그 다음날 오 퍼센트 정도 되돌린 다음에 지난 새벽에 팔 퍼센트의 추가 상승을 보였어요. 여기에서 저는 어떤 아이디어를 얻었냐면, 천연가스, 가스터빈, 이게 실제 미국 에너지 시장이 지금 가장 핫한 테마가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갑자기 이제 우리나라 시장까지 뚝뚝뚝뚝뚝 연결을 한번 해보면 이것 자체로 두산에너빌리티한테 또 하나의 모멘텀이 확인되는 걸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찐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찐쌤 김진입니다. 피디님들과 증시에 대해서 피디님들 궁금증도 이야기하고 그 과정에서 저희 이야기도 좀 많이 드려보려고 하는 증시 토크 시간인데요. 오늘도 엄청 많이 고민해서 질문 가지고 오신 것 같아요. 특히 오늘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시장에 이슈도 많고 이벤트도 많은 상황이다 보니까 그런 것들에 대한 질문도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피디님 뭐부터 시작할까요?
지이베르노바가 십오 퍼센트가 올랐는데 이거 어떻게 보시나요?
지이베르노바가 십오 퍼센트 상승을 했는데 이게 실적 발표 이후에 상승을 했단 말이죠. 실적만 놓고 딱 보게 되면 연간으로 봤을 때 실적의 가이던스가 시장의 예상치를 크게 압도하거나 그런 수준의 실적 발표가 아니었거든요. 소위 조금 sentiment가 안 좋은 주식 같으면 그거 꼬투리 잡아서 주가가 빠질 법도 했었어요. 근데 오히려 십오 퍼센트가 더 급등을 한 부분이 있었단 말이죠. 그런데 그 이틀 전날 지이베르노바하고 같은 영역에 있는 회사라고 딱 집어서 얘기할 수는 없겠지만 탈렌에너지라는 회사가 원래는 이제 원전, 에스엠알 관련, 원전 관련해서 아마존 데이터 센터에 전력 공급을 하기로 계약을 맺으면서 유명해진 게 탈렌에너지인데, 이 회사가 천연가스 발전소를 두 군데를 인수하겠다라는 뉴스를 발표를 했고, 이것 때문에 이십오 퍼센트가 급등을 했고, 그 다음날 오 퍼센트 정도 되돌린 다음에 지난 새벽에 팔 퍼센트의 추가 상승을 보였어요. 여기에서 저는 어떤 아이디어를 얻었냐면, 사람들이 원전으로도 생각 많이 하고 전력기기로도 설명을 할 수도 있을 것 같고 다양한 각도로 설명을 할 수 있겠지만, 어찌 보면 핵심은 천연가스가 아닐까? 미국 에너지 산업 전체에서 생각을 해보면 이거는 천연가스가 가장 핫한 아이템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지이베르노바의 실적을 통해서도 그리고 탈렌에너지의 공시와 주가 상승을 통해서 해보게 됐어요. 지이베르노바 같은 경우에도 다 아는 회사거든요. 원래 에디슨의 회사에서는 출발한 회사이기 때문에 다 아는 회사인데, 실질적으로 제가 두산에너빌리티 영상을 찍으면서 한번 말씀드렸듯이 이 회사에서 가장 돈을 많이 버는 분야 중에 하나가 바로 천연가스 발전소에 들어가는 가스터빈이거든요. 그래서 어찌 보면 천연가스, 가스터빈, 이게 실제 미국 에너지 시장이 지금 가장 핫한 테마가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렇게 생각이 들었을 때 갑자기 이제 우리나라 시장까지 뚝뚝뚝뚝뚝 연결을 한번 해보면 이것 자체로 두산에너빌리티한테 또 하나의 모멘텀이 확인되는 걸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사실 두산에너빌리티는 실제로 실적이 단기간에 막 찍히고 있거나 그렇지는 않고 수주가 본격적으로 막 잡히거나 그렇지도 못한, 아직은 그 정도 상태인데 그래도 이런 부분 이런 부분 이런 부분들의 기대가 너무 높아서 가시화될 수 있는 기대가 너무 높아서 주가가 상승한 케이스잖아요. 그걸 보고 이제 우리는 보통 내러티브 주식이라고 얘기하는데, 두산에너빌리티가 내러티브 주식이라는 거에 대해서 저도 동의합니다. 많은 분들이 두산에너빌리티 하면 에스엠알, 원전주 이렇게 많이 취급을 하시는데, 저는 지난번 영상에서도 한번 말씀을 드렸듯이 천연가스 가스터빈에 오히려 더 방점을 찍어야 되지 않냐라고 말씀을 드린 바 있고, 지금도 그 생각에는 변함이 없어요. 왜 그러냐면 내러티브 주식이라는 건 이후에 수주가 들어오고 그래서 실적으로 잡힌다는 거잖아요. 그랬을 때 에스엠알이나 원전 같은 경우에는 실적으로까지 들어오는데 기간이 팔 년 뭐 이렇게 길어요. 근데 반면에 가스터빈 같은 경우에는 이 시계열이 상대적으로 짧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나오는 두산에너빌리티의 수주 전망을 보게 되면 이천이십육 년부터 수주가 가장 빠르게 증가할 것으로 생각되는 곳은 원전이나 에스엠알이 아니라 천연가스 가스터빈이거든요. 그렇다면 저는 개인적으로 두산에너빌리티도 원전 주식, 에스엠알 주식 뭐 이렇게 볼 수도 있겠지만 사실은 천연가스 가스터빈에 관련한 주식으로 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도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건데, 그러면 바로미터가 지이베르노바, 유럽의 지멘스 에너지, 일본의 미츠비시 중공업 뭐 이런 게 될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들의 주가는 너무 좋거든요. 그러니 두산에너빌리티의 주가 상승을 계속해서 유지시킬 수 있는 그런 요인들이 글로벌하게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구나. 지이베르노바가 이렇게 급등을 했는데 두산에너빌리티가 반응을 해줄까? 반응을 해준다고 하면 어느 정도 수준으로 반응을 해줄까? 뭐 이런 것들은 굉장히 궁금하고, 두산에너빌리티 입장에서 보면은 더 좋은 환경이 눈으로 확인되고 있구나. 아직 수주를 받은 건 아니지만 그런 것들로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미국이랑 일본이 상호관세를 이십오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로 협상 완료했고, 일본에서 진행한 협상이 혹시 어떤 내용을 담고 있는지, 그리고 이게 우리나라에도 적용이 될지 궁금합니다.
전체적으로 이 관세 협상이 전체적인 관점에서 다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되면 유럽이 십오 퍼센트가 될 가능성이 유력하다고 이야기가 나오니까 거기까지 가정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미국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관세가 십오 퍼센트 정도로 낮아지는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이게 대상국이 뭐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가 아니라 가장 큰 무역 대상국 중에 하나인 일본, 유럽이라는 거죠. 실제로 이번 데드라인에서 가장 핵심적인 국가는 유럽, 한국, 일본이었거든요. 근데 이 중에서 두 군데를 십오 퍼센트로 맞춰준 거예요. 그러면 이 관세가 평균 관세율로 측정을 했을 때 어느 정도 수준이 돼야 미국 전체에 그렇게 나쁘지 않은 영향을 줄 것이고 정부 재정은 늘어나고 총수요도 늘어나는 효과가 될 것인가, 이런 분석들이 되게 많았는데, 그냥 일종의 그 많은 분석들의 가장 핵심적인 허들은 뭐였냐면 평균 관세율이 이십 퍼센트를 넘어가느냐 넘어가지 않느냐였었어요. 평균 관세율이 이십 퍼센트를 넘어가게 되면 관세는 올라갔기 때문에 재정 수익은 늘겠지만 전체적인 총수요는 감소를 하게 되고 경제에 부정적인 영향이 클 수 있다는 게 기본적인 컨센서스였거든요. 일단 일본 십오 퍼센트, 유럽도 십오 퍼센트라고 하면 평균 관세율이 이십 퍼센트 이하로 갈 가능성이 높아졌다고 하겠죠. 물론 이건 단정적으로 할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결국 중국이랑 몇 퍼센트 관세를 할 것이냐, 이게 가장 핵심이기 때문에 평균 관세율은 그거에 따라서 최종적으로 결정될 것이기 때문에 단정적으로 판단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굉장히 유력한 국가에서 일본, 유럽에서 십오 퍼센트를 했다라는 거는 저 개인적인 생각은 영국이랑 십 퍼센트 합의했을 때 굉장히 시장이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었거든요. 그거와 유사한 수준의 이벤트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미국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사실은 일거양득인 거죠. 왜냐하면 원래 관세 없었잖아요. 근데 관세를 부과를 했어요. 근데 미국은 최근에 재정이 나빠지고 있다라는 위험 요인이 있잖아요. 근데 관세를 부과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재정 수입은 증가하게 되는 거고 미국의 재정 리스크는 축소되게 되겠죠. 그리고 요 평균 관세율이 이십 퍼센트 이하 수준이라고 한다면 전체 매크로에 주는 충격이 그래도 제한적일 거라고 생각을 하면 미국 입장에서는 일거양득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특히 일본 같은 경우에는 방위비를 어떻게 할 것이냐, 이게 굉장히 쟁점이었는데 아마 발표 안 될 거로 볼 수 있어요. 국가 기밀적으로도 중요한 부분이니까. 그래서 트럼프가 발표한 내용을 주력으로 해서 보게 되면 트럼프는 이 관세를 정치적으로 사용하잖아요. 미국에 좋은 것만 얘기했을 거라고요. <laughs> 일본의 대규모 투자? 이것도 사실 어떻게 될지 또 몰라요. <laughs> 일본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게 되면 이십오 퍼센트였는데 십오 퍼센트로 줄었고, 특히나 의미 있었던 부분은 뭐냐면 미국이 관세에 관해서 절대 양보하지 않을 거다라고 했던 두 품목이 있는데 자동차랑 철강입니다. 그러면 그 차원에서 생각을 해보면 자동차도 십오 퍼센트로 확정이 됐거든요. 그래서 일본 입장에서 보면은 잘 된 협상의 결과다. 실제로 뒤에서 미국에 얼마를 더 투자를 해야 되는지 이건 잘 모르겠으나 기본적으로 자동차를 십오 퍼센트로 맞추었다라는 것은 굉장히 잘 된 협상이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일본 같은 경우 관세 협상 발표 이후에 어떤 주식이 떴나 이렇게 보면은 자동차, 아이티 수출, 기계 이런 종목들이 두 자릿수대 상승을 보이면서 니케이가 삼 점 오 퍼센트의 급등을 보인 거죠. 마찬가지로 우리나라를 이제 일본과 빗대어서 우리나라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우리나라는 아직까지 정해진 게 없죠. 십오 퍼센트가 되려나 안 될까? 되게 부담 요인이고 불확실성 요인이 남아있다고 하는데, 시장은 토요타 같으니까 우리나라 현대차도 뜨면서 유사한 반응을 보여준 것 같아요. 근데 이 부분은 너무 낙관적인 반응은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왜 그러냐면 결국은 자동차 십오 퍼센트로 막았다라는 건데, 우리나라 현대차 같은 경우가 트럼프 당선되자마자 관세 협상 전에 미국에 대규모 투자하겠다고 약속한 적이 있죠. 사실 자동차에 관해서는 우리나라가 일본보다 협상에서 높은 위치에 있었거든요. 그 차원에서 생각해보면 우리나라도 한 십오 퍼센트 정도의 순에서 마무리될 수 있을 것 같다는 기대를 충분히 해볼 수 있을 것 같고, 그 차원이 우리나라에 어떤 영향을 줄까? 그러면 이제 관세 협상 리스크가 사라지니까 자동차도 뜨고 이차 전지도 뜨고 뭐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섹터별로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저는 이게 시장 전체 호재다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나라 시장이 그동안 좋았잖아요. 그동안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한계점이 하나 있었거든요. 이게 뭐냐면 지수 관련 대형 수출주들, 반도체 제외, 지수 관련 대형 수출주들은 지속해서 부진했었고 특별하게 상승이 없었고 여전히 그들의 중장기적인 추세는 우하향하는 하락 추세를 보이고 있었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이런 종목들이 왜 부진했나 보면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그 중에 하나는 바로 관세 불확실성 때문이에요. 근데 이 관세 불확실성이 십오 퍼센트로 결정되는 변화가 생긴다고 하면, 그런 결정이 있다고 한다면 최소한 이 종목들이 중장기 우하향하는 하락 추세에서는 벗어나는 회복의 흐름은 보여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시장 전체에서 생각해보면 막 올라가려고 했는데 밑에서 못 올라가게 계속 막고 있었던 섹터들이 있는데 그런 종목들이 해방됐다는 거잖아요. 그러니 시장 전체 측면에서, 지수 전체 측면에서 강도가 더 강해질 가능성, 상승이 더 강해질 가능성은 증가한 거 아닌가, 이 관세로. 저는 그렇게 오히려 더 정리하는 게 맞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파월 해임 가능성 보도로 미국의 장중 채권 금리가 급등을 했었잖아요. 빠르게 부인하면서 다시 안정을 찾으면서 마무리가 되긴 했는데 이걸 단순 스캔들로 볼 수 없는 여러 가지가 있는 것 같은데 찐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건 절대 단순 스캔들이 아니라 트럼프의 의도된 tapping이다. 뭐 저는 이렇게 <laughs> 보여집니다. 무슨 얘기냐면 파월의 해임 가능성을 시장에 쓱 흘렸을 때 실제로 시장 반응이 어떤지 이걸 아마 확인해보고 싶었던 것 같아요. 실질적으로 보면 파월이 조기에 해임될 가능성은 높지는 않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시장이 발작적인 반응을 보인 것처럼 아마 굉장히 부정적으로 반응할 거거든요. 이유는 하나입니다. 미국이라는 나라가 전체 글로벌 금융시장에서 가지고 있는 영향력이라는 건 어마무시하거든요. 그 나라에서 중앙은행의 독립성이 훼손된다? 굉장히 신뢰가 떨어지는 부분이거든요. 금융은 기본적으로 신뢰, 크레딧, 트러스트가 배경이 돼야 작동하는 시장입니다. 어떤 물건을 사고 파는 시장이 아니기 때문에 그 신뢰, 트러스트가 기본적으로 배경에 있어야 작동하는 시장인데 그게 깨지면 스캔들로 이어질 수 있거든요. 사유도 없는데 해임한다라는 건 좀 어렵다라고 보고요. 대신에 차기 의장을 빠르게 선임할 가능성은 매우 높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실제로 파월도요, 삼 개월 먼저 선임됐었거든요. 자기도 그랬기 때문에 후임이 자기 임기 전에 빠르게 선임되는 거, 이것까지 파월이 뭐라고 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닌 것 같고 거기까지는 진행이 될 것 같아요. 근데 조금 더 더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는 부분이 있는 건 뭐냐면 차기 의장이 내년도 이월 요 정도에 선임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본격적으로 금리를 다시 내리고 있지 않는 상황인데 내리기 시작한다고 하면 파월은 금리 인하 사이클을 시작할 수는 있지만 종료까지 시키지는 못해요. 이 종료의 결정은 누가 한다? 차기 의장이 결정하는 거거든요. 금리라는 거는 내리는 금리도 중요하지만 궁극적으로 터미널 레이트, 금리 하나의 사이클이 최종적으로 결정되는 마지막 금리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일종의 통화정책이 작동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실제로 그거에 대한 결정을 파월은 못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 이미 지금부터 파월의 영향력은 떨어지고 있다라고 충분히 볼 수 있을 것 같고, 파월의 의정이 떨어지고 있는 것이 사실이기 때문에 뭐 월러 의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칠월 달에 금리 인하 해야 되고 나한테 의장 시켜주면 나 할 거야 뭐 이런 이야기도 하고 있는 것 같고, 스캇 베센트 재무장관 같은 경우에는 연준 청사 있잖아요. 개보수하는데 예산이 조금 넘어갔다는 거예요. 이거 가지고 스캇 베센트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지금 연준이 너무 비대해졌다. 중앙은행의 독립성은 보석함처럼 지켜져야 되지만 어, 너무 하는 일이 많아서 비대해졌고, 비대해진 이유는 관리 감독이 안 돼서다. 아니 청사 조금 개보수하는데 예산 늘었다고 거기까지 갔어요. 이 얘기는 뭐냐면 파월의 의장의 영향력이 그만큼 축소되어 있다라는 건 것 같거든요. 궁극적으로는 그냥 시중의 시장의 금리 인하 압력으로 작용하고 있는 것 같아요. 파월이 무조건 안 내리겠다고 하는 입장도 아닌데 결국 트럼프의 입맛에 맞는 차기 의장까지 오면 터미널 레이트가 생각보다 더 낮을 수도 있는데, 그렇다라고 보면 시중에서는 계속해서 금리가 하락하는 쪽으로 베팅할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러니 시장 전체적으로 파월한테 압력을 행사하고 있는 거고 금리 인하 압력도 증가하고 있는 거다 볼 수 있고, 결국 파월의 태핑 한번 했던 게 계속해서 여기까지 이어지는 그런 과정에 있는 것 같아요.
트럼프의 바람대로 금리가 하락할 경우에는 시장은 결국 어떻게 반응할까요? 투자자로서 가장 걱정되는 건 결국에 내가 보유한 주식의 주가의 움직임인데 그게 가장 어떻게 될지 궁금합니다.
우리 관세 얘기했던 거하고 일맥상통하는 연결되는 부분인데, 우선 미국의 지금 현 시점에서 가장 큰 리스크, 재정 리스크예요. 근데 관세를 통해서 재정 리스크는 좀 축소된 부분이 있잖아요. 그런데 정책금리도 인하를 시키게 되면 금리의 인하 속도가 빨라지고 그 인하폭이 커지게 되면 가장 긍정적인 효과를 누가 제일 많이 받냐면 미국 정부거든요. 왜냐하면 미국 재정에 이자 갚는 게 엄청 높은 비중으로 있기 때문에 일단 그 부분에 대한 리스크가 축소되는 이벤트라고 생각할 수 있으니까 증시 입장에서 보면은 전체 큰 틀의 위험이 축소되는 거니까 긍정적인 반응이 있을 수 있겠죠. 또 하나는 뭐냐면 이것도 관세랑 연결되는데, 역사적으로 봤을 때 관세를 진행하고 나서 단 한 번도 recession이 오지 않은 적은 없거든요. 상호관세 부과 이후에 미국 시장이 급락을 했던 이유도 그런 이유가 배경이 된 건데, 그렇다면 궁극적으로 이번에도 가장 유례없이 관세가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니 미국의 경기 침체, 수요 둔화는 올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 있는데, 만약에 올해 하반기에 선제적으로 금리 인하를 한다고 한다면 앞으로 오는 미래의 recession에 대한 위험을 선제적으로 방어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 역시 증시에는 긍정적인 요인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금리 인하가 시장에 가장 안 좋게 영향을 미칠 때는 뭐냐면, 경기가 안 좋은데 안 좋은데 안 좋은데 라는 걱정을 하고 있는데 금리를 인하하면 그때는 시장이 되게 부정적으로 반응해요. 왜냐면 진짜 안 좋은가 보나, 중앙은행을 통해서 시장은 그렇게 확인하거든요. 근데 그거하고는 조금 다른 형태로 작동할 가능성이 있어서 여러모로 조금 더 긍정적으로 증시 작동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게 최근에 보면 이런 기사들이 있더라고요. 그 스몰 캡 지수 의외로 좀 많이 좋아지고 있다. 만약에 금리가 빠르게 내려가는 속도, 실제로 그래서 구월부터 본격적으로 인하를 하게 되고 터미널 레이트 자체가 더 낮아진다라고 하면은 가장 큰 수혜는 시중에 돈을 많이 빌려다 쓰는 빅 테크가 아니고요, 시중에 돈을 많이 융통해서 기업 경영 활동을 하는 중소형 회사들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쪽으로도 관심의 폭이, 상승의 폭이 넓어질 가능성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은 조금 재미없는 이야기일 수도 있겠다. 그래도 저는 우리가 투자를 함에 있어서 기본적으로 요 정도의 틀은 알고 있어야 될 것 같아서 그런 말씀들 몇 가지 주제를 가지고 말씀드려봤는데, 이게 여러분들 투자에 늘 말씀드리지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고요. 요거 예고긴 한데요, 저희 채널 약간 좀 변화를 가져보려고 합니다. 요런 개편이 또 우리 채널 전체를 더 부흥하게 할 수 있는 발받침 이 되지 않을까 기대하면서 변화를 가져보려고 합니다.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이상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저는 찐쌤 김진이고요. 찐생 여러분, 화이팅입니다.